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 ὅτι στενὴ ἡ πύλη καὶ τεθλιμμέναι ἡ ὁδὸς ἡ ἀπάγουσα εἰς τὴν ζωήν, καὶ ὀλίγοι εἰσιν οἱ εὑρίσκοντες αὐτήν. 그리고 문은 좁고 길은 협착하다. 생명으로, 생명 속으로 인도하는 그 길과 문은, 그리고 적다. 그것을 발견하는 자들이. 그것은 문과 길 모두 해당됩니다. 둘 다 여성 명사. 먼저 문은 좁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길은 압착이 되어 있다. θλιμμένη는 θλίβω가 현재형입니다. 이 뜻은 oppress, 압박하다. 마치 독재 정부가 시민들을 압박하는 것처럼 또는 로마에서 그리스도인들을 압박한 것처럼. 그런데 이 단어는 그것을 더 넘어서서 아예 쥐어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아주 압착을 하다. 한편 문은 좁고 길은 압착이 되어 있다. 여기에서 πύλη 앞절 십삼 절에서는 시나이 사본 오리지널에서는 문이라는 단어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바티칸 사본에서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이 문은 시나이 사본, 바티칸 사본, 그리고 주요 대부분의 사본에서는 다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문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리고 문은 좁고 길은 협착한데 그 길은 무슨 길이냐 하면 동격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생명 속으로 인도하는 그 길. ἀπό와 ἄγω가 합쳐졌습니다. 아, ἄγω는 lead, 이끌다, ἀπό는 from. 그래서 그 길로 향하는, 그 길로 인도하는, 아주 압착이 되어 있다. 그리고 ὀλίγοι, 아주 적다, few, 그것을, 문과 길을 εὑρίσκοντες, 발견하는 자들이 적다. 한글 성경에서는 찾는 자가 적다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찾는 자라고 하면 그냥 누구나 다 일반적으로 찾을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선택 사항인 것처럼 εὑρίσκω는 발견하다입니다. 발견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Find out, find. 그 길을 만약에 발견을 못하게 되면 생명으로는 들어갈 수 없다. 그래서 그 길을 발견하는 자가 아주 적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왜냐하면 문은 좁고 길은 아주 협착하기 때문에.